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육일 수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평강이 오늘 우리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풍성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성전을 측량하는 일과 두 증인이 순교하고 부활한 이야기는 환난 중에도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으며 복음을 전하는 교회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그럼 먼저 성전과 그 안에서 예배하는 자를 측량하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요한에게 갈대를 주며 성전을 측량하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자들을 계수하라고 명하셨죠. 성전 바깥마당은 측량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곳의 이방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고 예언하셨습니다. 마흔두 달이라고 하는 말은 계시록에 천이백육십 일, 한 때와 두 때와 반때로 나오고 있고요. 다니엘서에는 삼 년 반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실제 기간이 아니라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백성과 교회가 핍박을 받는 긴 시기를 말하죠. 교회는 이처럼 종말의 때에 오랜 기간 어려움을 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성전과 그 안에서 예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고 하셨는데 이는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박해를 받더라도 택한 백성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으시려고 그 수요를 미리 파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환난이 닥쳐도 흔들리지 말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예배와 증인의 삶을 끝까지 감당하도록 하십시다. 두 번째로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두 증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셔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예언하게 하셨죠. 이는 하나님 앞에 사역을 감당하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이고 두 선지자입니다. 이 표현은 교회를 뜻하는데 당시 교회의 핍박자들이 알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이죠. 이 두 증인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와 권능 가운데 복음을 힘써 전하였습니다. 이들도 예수님처럼 불의한 자들에게 죽임을 당하는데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에게 죽임을 당하여 사흘 반 동안 길에 방치되었죠. 하지만 삼 일 반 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 그들은 일어났고 하늘로 승천하였습니다. 그때 큰 지진이 일어나 칠천 명이 죽고 성 십분의 일이 무너졌죠. 남은 자 가운데 그 일을 두려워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두 증인, 즉 교회는 핍박 중에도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다 죽임을 당하였지만 부활의 승리를 얻었습니다. 순교를 감수한 두 증인의 복음 사역으로 말미암아 재앙 중에도 회개하지 않던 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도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순교를 각오하고 하나님의 보호와 권능 가운데 끝까지 복음을 힘써 전해야 합니다. 그럴 때 부활의 승리를 경험하고 완악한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도 일어나게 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에도 긴 고난의 시기가 있겠지만 하나님은 미리 보호의 은혜로 두르셔서 견뎌내게 하십니다. 교회가 예수님의 뒤를 따라갈 때 권능의 역사가 일어나고 순교 가운데 부활의 승리를 얻고 완고한 자들이 돌이키는 역사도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어떤 고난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고난과 순교도 감수하며 맡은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게 하옵소서. 부활은 죽음을 통하여 받는 은총이기에 예배와 복음의 전파 사명에 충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